예수와 함께한 아침 365일 큐티 5월 16일 가슴의 사랑. 너희가 각각 중심으로 형제를 용서하지 아니하면 내 천부께서도 너희에게 이와 같이 하시리라. 마태복음 18장 35절 말씀. 문화는 진화한다. 오늘은 제가 우리나라의 자랑거리 김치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공기나 물이 늘 가까이 있지만 고마운 줄 모르듯이 세계적인 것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그것을 몰랐다가 다른 나라에서 먼저 그 가치를 알게 되니까 호들갑을 떨며 뒤늦게 가치를 깨닫는 일이 많기 때문입니다. 그중 가장 대표적인 것이 김치입니다. 김치는 한국 사람들이 가장 사랑하는 음식이지만 한때는 그 독특한 냄새 때문에 외국에 나갈 때면 쉬쉬하면서 몰래 숨겨서 먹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일본이 기무치라는 것을 만들어서 세계 특허를 낸다는 것입니다. 거기에다 기무치를 세계 음식 표준으로 하기 위해 수치화한다는 얘기까지 들렸습니다. 그제서야 우리나라 정부와 민간 연구기관에서 부랴부랴 성명서를 내고 조정 신청을 내고 하면서 야단법석을 벌였습니다. 이처럼 아무리 소중한 것을 가지고 있어도 그것을 지키지 못하면 결국 빼앗기고 만다는 것이 김치의 최근 역사가 주는 교훈입니다. 사실 여러분에겐 참으로 소중한 장점이 많이 있는데 그것을 보지 못하고 남이 가진 다른 것을 부러워하며 늘 우울해하곤 합니다. 먼저 여러분에게 있는 재능을 보십시오. 그것을 개발시켜서 확대해 나갈 때 발전이 있는 것입니다. 깨달음. 이웃의 아픔을 바라보는 마음도 이성보다는 먼저 마음이 앞서야 합니다. 그 다음 필요한 것은 냉철한 이성입니다. 지식에 넘치는 사랑이 이때 필요합니다. 적용. 나의 사랑을 필요로 하는 곳을 외면한 적은 없는지 반성해보고 오늘은 실행해보자. 기도. 주님, 사랑은 가슴으로 하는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주의 가슴을 닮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